안녕하세요. 상황명가입니다. 부산도 얼음이 얼기 시작해서 저희 농장도 관수를 중단하였습니다. 이후에 저희 농장 버섯들이 어떻게 변했는지 조금 체크를 해보고자 합니다. 이쪽 아이들은 관수 중단 전에 막바지 수확을 하는 바람에 자리를 잡기 전에 아이들이 휴식에 들어갔고요. 조금씩 아이들이 말라서 이렇게 금이 가기 시작했습니다. 일동은 저희 아이들이 대체로 다 휴식에 들어간 것 같습니다. 간간히 자라는 아이들이 있기도 하겠지만 일동에서는 아직은 보이지가 않네요. 이 녀석도 금이 좀 갔고, 확실히 햇볕이 많이 들어오는 쪽은 아이들이 좀 많이 갈라지는 것 같은데, 갈라졌다고 해서 이 아이들이 잘못 자라는 게 아니라 봄에 관수를 시작하면 다시 자라면서 메꿔지기 때문에 크게 걱정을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오! 얘는 눈이 생긴 채 휴식에 들어갔네요. 음, 어느 정도 일동 아이들이 점검을 끝났으니까 다른 동 아이들도 한번 확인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꽃이 보라보라해졌어요. 사, 오동 아이들은 얼마나 잘 있나 볼까요? 아직은 따뜻한 날씨가 좀 유지가 돼서 그런지 드문드문 아직 생장 중인 아이들이 보이긴 하는데 대체로 조금씩 색들이 진해졌습니다. 음, 이게 햇빛 때문에 아직 노란 아이들처럼 보이긴 한데 색이 조금씩 짙어졌습니다. 음, 정말 오랜만에 사, 오동 아이들을 보는 것 같습니다. 이대로만 올해 겨울도 무사히 나서 봄에 또 무럭무럭 덩치를 키워줬으면 좋겠습니다.
이쪽 라인도 대체로 자리를 좀 잡은 것 같습니다. 음. 오. 우와! 이 녀석도 눈이 생긴 채로 휴식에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아, 정말 이대로만 내년에도 무사히 자라줬으면 좋겠습니다. 와, 얘는 꽉 찼다. 너는, 어, 너도 꽉 찼네. 음, 네. 사동도 대체로 아이들이 잘 자랐습니다. 오동 아이들이 어떤지 또 한번 점검을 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오동 아이들 보러 이동! 우리 오동 아이들은 네, 사동 아이들만큼이나 어, 자라기도 잘 자랐고 이쪽 녀석들도 조금 아직 생장 중인 녀석들이 간혹 보이기는 한데 대체로 휴식에 접어들었습니다.